사무엘사 사무엘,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사백십삼 페이지입니다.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로 믿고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네, 우리 옆에 분 보시면서 우리 같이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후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고 같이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네, 지금 어, 시중에 한산이라는 영화가 지금 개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 다시 한번 하실까요? 영화 보러 갑시다. 네, 안 보셨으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같이 가실까요? 네, 영화 아까 방금 말씀드린 영화 한산은 조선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을 배경으로 한 한산도 앞바다에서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과 일본 왜군이 싸우는 장면을 배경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의 활약을 보면서 성경의 말씀과 관련된 요소들이 참 많이 있는 영화인 것을 느꼈습니다.
어, 안 보셨으면 꼭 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순신 장군은 난세의 영웅이었죠. 조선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되는 큰 역할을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순신이라는 장수는 백성들의 마음에 합당한 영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영웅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라는 사람이죠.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이라는 매우 어려운 역사 가운데 새로운 희망이 되는 인물이듯이 사무엘은 사사시대의 암흑과 같은 시대의 등불을 밝히는 희망이 되는 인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순신 장군과 사무엘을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오늘 사무엘과 진짜 비교하며 초점을 맞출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이 바로 엘리 제사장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와 엘리 제사장, 그리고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 또 사무엘과 엘리의 아들들, 이렇게 사무엘상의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을 비교하며 말씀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무엘과 엘리를 비교하며 살펴볼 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엘리 제사장의 반응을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비교와 엘리 제사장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상의 말씀을 보고 있지만 우리는 지금 사사시대의 마지막 배경이 되는 사건들을 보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라고 불리는 사무엘, 이 사무엘은 이 사무엘을 통해서 사사기의 시대상을 볼 수 있는 거죠. 사사시대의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인 줄 아십니까? 암흑입니다. 어두움, 보이지 않음. 그 어둠과 보이지 않는 시대에 사사기 이십일 장 마지막 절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어두운 시대에 살고 있는 영적으로 타락하고 무지한 사람들의 특징을 사사기 말씀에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어두움의 시대에 맞게 오늘의 주인공인 엘리 대제사장은 영적으로 매우 문제가 많은 영적 무감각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져야 하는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과 교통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완전 하나님과 불교통한 사람이었죠. 제사장이란 무엇입니까? 제사장이란 중보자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서 시내산에 머물 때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산 밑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가 듣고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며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연결해주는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중보 역할을 하는 것이 여러분 제사장이었습니다. 그 참된 모델이 되시는 분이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이시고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연결시켜 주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여기에 한 발짝 더 나아간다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세상을 믿지 않는 자들과의 연결을 위한 중보자의 위치에 우리도 있다는 것이 우리를 항상 조심스럽게 만듭니다. 왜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나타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삼 장 이 절과 삼 절 한 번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엘리는 자기 처소에 가서 잠을 자러 갔습니다. 자기 집에 갔단 얘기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에 누워서 잔 이것부터 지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엘리도 여러분 초심을 가지고 있었던 때가 있었을 텐데요. 그렇죠? 분명 엘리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그 자리의 사명을 감당하며 사역을 하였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요? 사실은 엘리 자신이 여호와의 전에 누워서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반대로 사무엘이 그 자리를 지금 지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두운 밤에 하나님의 빛이 비추도록 간구하고 기다려도 모자를 파네 엘리는 자기의 처소로 가서 잠을 잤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며 여호와의 전 안에 누운 사무엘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나타나셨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십 절 앞부분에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만 경험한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는 사무엘의 머리맡에 서서 서서 계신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까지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무엘을 두 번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제가 너무 점잖게 불렀죠. 하나님 어떻게 부르셨을까요? 사무엘을 부를 때. 네. 성경에서 두 번 이름을 부른다는 건 아주 중요해서 긴박하거나 간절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 했을 때 주님의 천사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간절히 두 번 불렀죠. 야곱이 온 가족을 데리고 낯선 땅에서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밤에 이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야곱아, 야곱아 라고 부르셨습니다. 불타는 가시떨기 나무에 모세와 대면하실 때도 하나님은 모세야, 모세야 라고 두 번 부르며 대화를 이어가셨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을 두 번 부르시는 행위는 그분의 백성을 간절히 찾으시는 간절함이 묻어나는 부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간절히 우리의 이름을 두 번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듣지 못할 뿐이지 지금도 하나님의 참된 일꾼을 여러분 찾고 계신다는 거 아십니까? 그 부르심의 이름이 오늘 이 자리에 임한 우리의 이름으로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그 오랜 시간 동안 침묵하시며 사사시대라는 그 오랜 시간 동안 침묵하시며 사무엘에게 나타난 간절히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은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가장 존경받는 영적 지도자인 엘리 가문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사무엘의 표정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놀라워하지 않으시는, 너무 성경을 잘 아시기 때문에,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안 놀라우시겠죠. 사무엘은 그 얘기를 듣고 정말 존경하는, 자신이 존경하는 엘리 제사장의 가문, 그 가문이 심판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들었을 때 사무엘이 얼마나 충격을 먹었겠습니까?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하나님의 첫 계시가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라고 하시며 충격의 메시지를 던지시는 것입니다. 엘리와 그 아들들이 하나님을 저주했다는 거예요. 십이 절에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한 말한 것과 십삼 절에 내가 그 집을 영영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이미 사무엘 말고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엘리의 집에 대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이미 던져서 경고의 메시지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장 이십칠 절, 이십칠 절과 삼십육 절에 먼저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경고의 메시지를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무엘을 통해서 두 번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엘리의 두 아들들이 어떤 문제를 일으켰기에 그 가문이 없어질 정도로 심판하시는지 여러분 감이 오십니까? 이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무슨 이야기를 하였을까요? 그래서 문제의 두 아들을 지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의 문제, 엘리의 아들들의 이 문제점, 즉 죄가 이 장에 상당, 상당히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악인들이었습니다. 이 장 십이 절을 한번 다 같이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빴습니다. 제사장의 아들이 못된 짓만 골라서 했다는 거예요. 사사기 십구 장에는 이런 악한 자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불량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장 존경받은 영적 지도자의 아들이, 그것도 성소에서 제사를 집행하는 제사장들이 불량자로 불려졌다라는 거예요. 불량자일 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제사장의 아들이 또 제사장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라고 그 뒤에 말씀이 이어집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는 말은 여호와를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는 자들. 그러니 이런 악행을 저지르고도 남아나지 않았겠죠. 그들의 악행을 십오 절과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관습은 제물에 기름을 태워서 여호와 하나님의 몫을 먼저 드리고 난 후에 나머지 부분을 삶아서 제물의 주인과 고기를 나누는 것이었지만, 이 엘리의 아들들은 기름을 태우기도 전에 자신의 몫을 챙겼다라는 겁니다. 이건 완전히 도둑질인 거죠. 그리고 그들은 폭력까지 사용했습니다. 당장 주지 않으면 억지로 빼앗겠다라고 협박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홉니와 비느하스 이 아들들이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하게 된 것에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멸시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명을 멸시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의도적으로 그리고 고의적으로 멸시했다는 겁니다. 단순히 도덕적인 실수가 아니라 용서받지 못한 죄인, 고의적인 죄를 범하게 되었다는 거죠. 이렇게 이 둘의 첫 번째 악행은 여러분, 하나님과 그의 은혜를 멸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자는 하나님의 심판에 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무엇 하, 무엇 하든 무조건 용서해 주시고 선하신 하나님만 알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에 우리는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불량자 홉니와 비느하스의 두 번째 악행은 엘리 제사장이 자녀 양육에 실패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들은 여호와의 은혜와 사명을 무시했을 뿐만 아니라 회막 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장 이십이 절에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을 했다는 것으로 보아서 이 부분은 일부분만 드러난 것 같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알 수 있듯이 엘리는 두 아들들의 소문을 듣고 책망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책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의 훈육 모습, 훈육을 하는 이 모습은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 거죠. 엘리는 두 아들을 꾸짖기도 하고 달래기도 하는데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엘리는 이들의, 이, 이들의 잘못을 잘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소문만 들어서 알게, 알기, 알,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소문만 듣고 지금 아이들을 책망하러 온 것입니다. 엘리는 함께 사는 아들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전혀 관심이 없는 자기의 자식에게 전혀 관심이 없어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모습입니다. 만약 이 엘리 제사장이 이들의 그 죄를 알았다고 한다면 제대로 된 가르침과 책망이 있었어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엘리가 제대로 그 아들들을 책망하지 않았다는 거죠. 꾸짖고 책망해도 형식적으로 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 꾸짖음과 책망으로 자식들이 변할 수 있을까요? 뒤돌아서면 그만인데요.
이렇게 형식적으로 꾸짖고 형식적으로 꾸짖고 책망한다면 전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첫 번째, 엘리는 평소에 훈육을 게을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들들의 훈육을 잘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꾸준히 사랑과 신앙으로 훈육했다면 이 엘리의 말을 아마도 잘 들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엘리 자신도 평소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자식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보통 부모를 보면 그, 자, 그 아이를 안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저도 제 아이가 한 번씩 돌발 행동을 할 때마다 너무 막 민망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모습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에 반해 한나는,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무엘의 신체의 사이즈가 이 변하는 그 매번 바, 바뀔 때마다 옷을 바꿔, 바꿀 수 있는 그런 변하는 그 사이즈를 사무엘의 옷에 맞게 지어줄 정도로 그 맛을, 그 옷을 맞추어서 겉옷을 지어줄, 지어줄 정도로 그 아이의 변화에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엘리와 한나의 교육법을 비교할 수밖에 없죠. 한나는 사무엘을 성전에 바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아들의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옷을 지어서 입히고 노력했습니다. 이 장 이 장 십팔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사무엘이 율법을 충실히 지키는 제사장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무엘이 입는 의복에서 나타나요. 에봇은 제사장의 직무 수행 의복입니다. 반드시 세마포로 지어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 세마포 옷을 입었다는 것은 그가 율법을 정확히 지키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입을 옷을 누가 그렇게 지어줬겠습니까? 네, 바로 그의 어머니 한나입니다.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은 지속적으로 매년제를 드리면서 사무엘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이 해마다 여호와를 예배하기 위해서 실로로, 실로로 올라왔다는 것이죠.
자녀를 믿음으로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매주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결정적인 기회로 여기십니까? 문제를 해결하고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는 은혜의 장소임을 자녀들에게 가르치십니까? 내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세마포 옷은 무엇입니까? 엘리 제사장은 두 번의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의 반응이 너무 이상합니다. 삼 장 십팔 절 후반부에 보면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라고 반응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엘리 제사장의 반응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엘리 제사장의 반응이 꼭 한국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엘리 제사장의 반응이 정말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삼 장 십삼 절에 엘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경고한 그 죄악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삼 장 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 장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가 아는 죄악 때문에 여러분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그 죄를 알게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멸망하도록 놔두지, 놔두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 죄를 뿌리고 무릎을 꿇고 가슴을 찢으며 주님 앞에 나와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제사장의 가문은 그런 회개의 모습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최후는 늙어서 의자에 앉아 있다가 비만하여 목이 부러져 죽는 결과를 낳게 되고 그 후손들이 다 죽어 가문의 씨가 말라버, 말라버리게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 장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엘리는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기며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삼십 절 말씀처럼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는 대답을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음 세대가 진짜 걱정이 되십니까? 그런데 엘리 제사장처럼 왜 가만히 계십니까? 여러분, 매년 오월 오일이 되면 이런 뉴스가 안타깝게도 계속 나갑니다. 씨비에스나 씨티에스에 방송이 됩니다. 다음 세대가 위험하다. 주일 학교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다. 여러분, 벌써 이 방송 멘트만 이십 년을 넘었어요. 거기에 반해 그에 대한 대책은 이십 년 동안 전혀 마련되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세대만 문제겠습니까? 다음 세대만 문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정말 암흑과 같은 시대입니다. 세상보다 못한 기독교가 되어가고 있어요. 세상은 잘못된 것이 있거나 문제를, 문제점을 발견하면 바로바로 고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는 이러한 모습에 자꾸 뒤처지는 모습, 문제가 발생해도 전혀 바꾸려고 하는 의지가 없이 엘리 제사장처럼 그냥 가만히 여호와의 선하신 뜻만을 바라며 가만히 앉아있는, 어떻게 하지 못하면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모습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검색해 보십시오. 지금 이 시대에 회개를 외치는 목회자가 얼마나 많은지요? 얼마나 있는지요? 저도 답이 없습니다. 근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엘리처럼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 앞에 처절하게 무릎 꿇고 나아가서 회개, 회개부터 하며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절망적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경고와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희망을 보여주시죠. 그래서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삼 장 십오 절에 사무엘의 행동을 보며 우리가 희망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삼 장 십오 절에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문을 열었으나라는 표현으로 깊은 어둠을, 어둠을 지내고 난 다음 엘리 제사장의 시대는 끝나고 다음 사무엘이 집의 문을 열어서 새로운 시대가 전환되어지는 것처럼 지금이 절망처럼 느껴지겠지만 우리보다 더 열심을 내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새로운 희망이 있는 시대가 다시 열릴 것을 기대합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황금교회 성도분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부르시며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